안녕하세요. 예, 여보, 오늘은 아, 그 요번에 수컷이 좀 들어왔는데 요 수컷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요 녀석이거든요. 예, 블랙보어거든요. 예, 뭐 잘 보세요. 아, 이거 뿔에 걸렸네요. 이놈이 온 지 한 이틀밖에 안 돼서 적응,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요 녀석. 예, 뿔 빠졌죠. 요거 키로수는 대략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예, 백 킬로그램. 자, 자, 내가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녀석인데, 어, 어, 블랙보어 좀 쓸만한 놈 하나 들어와서, 어, 영상 한번 남겨보는 겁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그리고 사람을 조금 잘 따라요. 예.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가면 만, 만져도 저기 하지 않아요. 예. 괜찮습니다. 대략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수컷입니다. 잘 보세요. 이게 엊그저께 가져왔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는 이 배통이 좋았어요. 예. 배통이 좋았는데 이 축사가 바뀌어서 그런지, 어, 밥을 좀 안 먹은 것 같습니다. 배가 쏙 들어갔네요. 예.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그리고 그 가격을 이렇게 오픈을 안 하는 이유가요. 이 유튜브 특성상, 어, 막 두 달 있다 연락 오고 세 달 있다 연락 오고 막 이렇습니다. 옛날 염소 보고서 이렇게 연락이 오시니까 가격을 얘기를 해놓으면 막 두 달 있다가 이상한 댓글 달리고 막 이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 어, 그냥 전화 주세요. 그냥 전화 주시면, 예, 꼭 필요하신 분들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고서니 가격 물어보시면 가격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보고 잘 보세요. 이거 이 녀석. 예, 뭐 흰털 하나도 없고요. 예, 흰털 하나도 없고 얘가 좋습니다. 예, 현재 지금 여기, 예, 이거는 털갈이 하는 거예요. 예, 요거 옆에 이거 흰 거, 흰 거 이렇게 털갈이 하는 거라 그거는 흰털이 아닙니다. 예, 완전 블랙보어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 전 농장에서 어, 교배하다 나온 녀석이고 교배 잘한답니다. 예. 교배 잘하고 새끼 많이 번창하고 나온 애예요. 예, 여기 보면 잘 보세요. 예. 예. 나이는 대략 한 두 살 정도 이상은 돼 보입니다. 두 살 정도는 돼 보입니다. 예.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종모 후보 있잖아요. 저희 농장에 그 기본에 하던 그 종, 종모들을 뺐습니다. 아, 빼고 좀 다른 종모를 하려고 제가 몇 마리를 사왔는데 한두 마리 남아서, 예, 한두 마리가 남습니다. 그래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그것도 한번 보세요. 예, 그것도 연락 주시면 한번 가보시죠. 아유, 진갈색이들. 예, 얘네들도 잡털은 하나 없고요. 어, 혈이 좋은 데서 나온 애들이니까, 아, 잘 보세요. 요 세 마리. 예, 원래는 네 마리 갖고 왔는데 한 마리는 아는 형님이 사가셨어요. 예, 어차피 거기서 거기인 염소들입니다. 다 똑같이 생겼어요. 예, 염소들이. 예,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골라서, 어, 한 마리나 두 마리, 한두 마리는 팔 예정입니다. 한 마리는 제가 무조건 써야 돼요. 예, 제가 종모를 써야 되기 때문에 한 마리는 제가 써야 되고, 어, 만약에 뭐 한 마리 팔리면, 어, 제가 두 마리 쓰는 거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마리는 남습니다. 제가 여기서 좋은 거 골라가시면 됩니다. 예. 어차피 남는 애 제가 쓸 거예요. 예. 저기 저, 저쪽에 있는 쟤는 아닙니다. 쟤. 쟤는 거세한 애예요. 예. 어, 그리고 저쪽에 있는 저것도 다 거세한 한 겁니다. 예. 요거 세 마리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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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 마리. 아, 대략 키로수는요, 한 육십오에서 한 칠십 킬로그램 나올 것 같습니다. 육십오에 칠십이. 쟤는 한 오십 좀 넘을 것 같고요. 예. 자, 염소 잘 보세요. 얘네들 처음에 갖고 왔을 때 배통이 좋았거든요. 근데 얘들도 갖고 온 지 한 이틀, 한 삼 일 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 배통이 지금 밥을, 밥이, 밥이 바뀌니까 애들이 조금 밥을 조금 식탐을 하네요. 예. 여기 보면은 밥도 이렇게 줬는데 밥도 안 먹고 있습니다. 예. 뭐 배고프면 먹겠죠 뭐. 배통이 원래 좋았던 애들이거든요. 잘 보세요. 예, 요 중에서 한두 마리, 아, 팔 예, 예정입니다.
대략 얘랑 얘는 한 구 개월, 십 개월 됐을 것 같아요. 예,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됐고, 요 녀석은 한 칠, 팔 개월 됐을 것 같고, 예, 좀 작은 녀석은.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